베이스는 이거 하나로 끝! 안녕하세요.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오려고 하는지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날 더울 땐 얼굴에 이것저것 바르는 게 무겁고 귀찮잖아요. 딱 요럴 때 사용하기 좋은, 원래 내 피부가 좋은 듯 티 안 나게 보정해주는 쌩얼크림 소개해드릴게요. 아이레놀 쌩얼크림. 원래 좋은 피부인 듯 인위적인 백탁 없이 자연스러운 톤 보정으로 이십사 시간 유지되는 쌩얼 보정 효과. 자외선 차단, 진정, 미백, 주름 개선까지 가능한 포인원 쌩얼크림이에요. 두 가지 라인으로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아이레놀 쌩얼크림 일 점 영. 은은하게 화사한 베이지 톤으로 이십일 호 이하 피부톤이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리면서 인위적인 백탁 없는 자연스러운 톤 보정. 바른 쪽, 안 바른 쪽. 아이레놀 쌩얼크림 이 점 영. 피부톤과 유사한 베이지 톤으로 이십이 호 이상의 피부톤에게 추천드려요. 이 컬러는 남성분들도 부담없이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쌩얼크림 일 점 영이 좀 더 화사하게 표현되며 쌩얼크림 이 점 영이 커버력은 더 좋더라고요. 두 가지 라인으로 피부톤에 맞춰 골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이십일 호와 이십이 호 왔다 갔다 하는 피부라 어떤 걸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 하신다면, 화사한 톤업에 중점을 두신다면 일 점 영을, 커버력에 중점을 두신다면 이 점 영을 추천드려요. 근데 이 제품이 섞어 쓸 수 있는 내 피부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제품이다 보니 두 제품을 같이 구매해서 본인 피부톤에 맞게 섞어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전 일 점 영과 이 점 영을 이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 점 영만 발랐을 때보단 좀 더 커버력이 좋아지고 이 점 영만 발랐을 때보단 좀 더 화사하게 표현이 돼서 전 이렇게 제 피부톤에 맞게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일 점 영, 이 점 영 섞어서 적당량을 덜어 펴발라주고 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줍니다. 두드려서 흡수시키면 더 자연스럽게 쌩얼 보정이 되면서 지속력 또한 늘어난다고 해요. 뭐 다른 도구 없이 손으로 이렇게 쓱쓱 펴발라도 정말 바르기 편해요. 바른 쪽, 안 바른 쪽. 진짜 자연스럽게 화사해졌죠? 반대쪽도 발라볼게요. 이 발림성이 진짜 너무 좋아요. 민감한 피부도 사용 가능한 무자극 인증 제품으로 민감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 중. 덧발라도 밀림이나 뭉침이 없기 때문에 커버가 좀 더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에는 한 번 더 발라줘도 좋아요. 유기자차와 무기자차의 장단점을 보완하여 나온 혼합자차로 자연스럽게 기미, 잡티, 홍조, 색소 침착을 커버해주며 들뜸이나 백탁 없이 산뜻한 마무리감. 짠! 바르자마자 쌩얼이 예뻐져요. 아이레놀 쌩얼크림으로 베이스 끝! 촉촉한 발림성과 산뜻한 마무리감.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죠? 티 안 나게 원래 좋은 피부 같아요. 인위적인 백탁 없이 티 안 나게 보정해줘서 급하게 나가봐야 하는데 또 쌩얼로 나가기는 그럴 때 쓱쓱쓱쓱 바르기 좋은 일 분 쌩얼 치트키 추천! 화장했다는 느낌이 아닌 원래 피부가 뽀얀 듯 자연스럽게 톤 보정이 되어 더 피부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붉은기와 잡티까지도 보정을 해주어 진짜 요거 하나만 발라줘도 피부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름처럼 정말 딱 쌩얼크림. 짠! 이렇게 데일리 메이크업까지 완성해보았어요. 바쁜 아침 퀵 메이크업하기 좋은 꿀템! 여름철 가볍게 베이스를 끝내고 싶으시다면, 자연스러운 톤업 크림을 찾고 계시다면, 쌩얼이 더 예뻐지고 싶으시다면 티 안 나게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는 아이레놀 쌩얼크림 함께 써요. 그럼 안녕!